안녕하십니까. 소비자환불티비입니다. 오늘은 방송 삼 사의 허위, 과장, 기만 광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휴대폰, 인터넷, 티비 등 방송통신 상품을 결합하면 큰 혜택을 제공한다는 통신사의 광고가 논란이 되었습니다. 방송통신위원회는 지난 이십이일 전체 회의를 열고 방송통신 결합상품 서비스에 대한 허위, 과장, 기만 광고를 한 통신 삼 사에 대해 총 십사억 칠천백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였습니다. 위반 유형은 기만 광고, 허위 광고, 과장 광고였으며, 기만 광고는 요금제나 작정기간, 제휴카드 이용 실적 등 구체적 이용 조건은 제대로 표시하지 않거나 누락하는 등의 기만 광고였으며, 허위 광고는 실질적 혜택을 객관적 근거 없이 최대, 최고 등으로 표시하거나 위약금을 전액 지원받을 수 있는 것처럼 사실과 다르게 표시하는 광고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과장 광고는 백오십만 원 할인, 구십만 원 상당 혜택 등 모든 이용자에게 조건 없이 제공하는 혜택인 것처럼 과장돼서 표시한 내용입니다. 이상과 같이 오늘은 방송통신위원회가 통신 삼 사의 허위과장 기만 광고에 대한 과징금 조치와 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. 이로 인한 피해를 입은 소비자는 환불 청구 등 소비자 보호기관을 통해 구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